응용예제 프로세스 threading 모듈을 이용을 해서 누가 먼저 찰 거냐 요런 거를 한번 GUI, graphic user interface로 화면에 표시해 보려고 합니다. 자, 코드를 쭉 복사해 오고요. VS Code로 새 파일 winbar 점 파이썬 컨트롤 V. 자, 소스 코드를 해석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클래스, 메인 클래스가 만들어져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다음에 공부할 수 있게끔 주석을 굉장히 상세하게 작성해 놨습니다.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기본값, 기본값에서 전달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그 parents에서는 위젯을 얘기를 해요. 그 위젯 같은 경우에는 progress bar, 그래서 네모난 긴 막대기에 공간을 채울 수 있는 부분을 해당합니다. 해당하는 위젯에다가 가로로 길이는 오백이라는 사이즈로 만들어서 progress를 초기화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배치, pack이죠. 어느 위치에다가 위에다가 고정을 시켜서 X 방향으로는 가득 채워주고 패딩 여백이 되죠. 모든 방향에다가 여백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 놓고 self thread, multi thread를 위해서 thread에다가 threading thread, target은 run progress, 요 밑에 작성하게 될 run progress를 함수로 지정을 해주고요. argument run progress 함수가 run progress method가 실행이 될 때 무엇을 전달해 줄 거냐, 여기에 보면은 run progress에 전달해 줘야 되는 매개 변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똑같이 self.progress 매개 변수로 전달을 해줘라 라는 부분으로 thread를 완성을 시킬 수가 있고요. 하자마자 바로 thread를 동작을 시킵니다. 자, 그러면은 동작시키는 것과 함께 밑에는 또 run progress method를 완성을 해야 되겠죠. 자, 일단 변수 하나 만들어 주고요. 무한 반복을 시킬 건데 여기에서 랜덤 영부터 구까지의 하나의 값을 hop으로 넣어주고 일단 요거는 잠시 패스. progress bar 값에다가 합을 누적을 시킵니다. 그래 놓고 나서 영 점 오 초 기다리고요. 그런데 이거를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그 progress 쭉 바가 전체를 백 퍼센트로 본다면 백 사이즈가 넘어가게 되면은 멈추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게이지가 영부터 백까지 가득 차는 것을 우리가 의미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클래스는 완성이 됐고요. 이제 각각의 클래스에다가 thread를 동작시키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각각의 일 번, 이 번, 삼 번 이름을 다르게 똑같은 클래스를 동작을 시키게 되죠. 자, 이렇게 동작을 시키고 나서는 메인 코드, 처음에는 창을 만들어서 사이즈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왕이면 아름답게 타이틀을 지정을 해주고 버튼을 하나 생성을 합니다. 왜냐면은 버튼을 클릭했을 때 무엇을 실행해라? Run thread progress. 그래서 버튼을 클릭해야지만 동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버튼을 실행을 시키면 동작을 시키고 나서 그 버튼을 역시나 화면에 배치를 해야겠죠. 맨 위에다가 가득 채우고 여백을 만들어서 그런 다음에 기본적으로 세팅이 끝났으면은 네, 윈도우 창을 실행을 해주겠죠. 자, 실행하면 자, 버튼 나왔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게 위에 오른쪽 왼쪽 여백 사이즈 십을 얘기하고요. 클릭하면 오, 네. 뭐가 우선순위가 될지 모르는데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요. 네, 요렇게 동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응용예제 이, 객체 지향이 적용된 그림판을 구현하려고 합니다. 왼쪽 버튼을 누르면 사각형을 그리고 오른쪽 버튼 누르면 원을 그리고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마지막으로 그린 도형을 삭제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그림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코드 전체를 복사해서 브이에스 Code로 넘어가고요. 새 파일 pic 점 파이썬. 자, 이 상태에서 일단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 왼쪽 마우스 클릭, 클릭, 마우스 오른쪽 클릭, 클릭. 자, 드래그예요. 드래그, 드래그. 가운데 버튼 누르면 역순으로 이렇게 삭제되는 그림판이 동작되는 것을 봤습니다. 자, 그러면 코드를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기본 클래스, 슈퍼 클래스를 만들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도형에는 공통점이 있죠. 색깔, 크기, 엑스와이 좌표, 그리고 어떤 식으로 그릴지는 무조건 그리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추상 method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ctangle 클래스, 당연히 쉐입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실행을 합니다. 자, 기본 변수 하나 만들어 주고요.
초기화, 왼쪽 위와 오른쪽 밑에의 크기를, 위치를 세팅하고 색깔과 두께를 전달받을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데이터들을 초기화 시켜주고 나서 바로 그림 그리는 method를 호출할 거예요. 자, 여기에서 소멸자 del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버튼을 눌렀을 때 마지막에 그렸던 거를 삭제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캔버스, 마지막에 그렸던 어떠한 데이터들을 모두 다 지워주세요. 캔버스에서 delete를 의미합니다. 자, 그래 놓고 나서 draw shape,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위에서 초기화했을 때 자동으로 그려지는 부분처럼 이 부분에다가 변수값을 전달을 하고요. 비어있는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주고 사각형이기 때문에 각각의 라인 네 개를 그려줍니다. 리스트로 저장을 해 놓고 나서 이 저장된 리스트 값을 object에다가 집어넣어 줍니다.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서클, 서클도 마찬가지죠. 거의 흡사합니다. 좌표값과 원하는 색깔과 선의 두께, 그리고는 바로 그림을 그릴 거고, 역시나 delete, 지우게 된다면은 캔버스에 있는 object를 지워지게 되고요. 원을 그리는 거는 마찬가지로 시작 좌표와 끝 좌표, 그리고 컬러와 두께를 지정만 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매번 색깔을 랜덤하게 지정할 거기 때문에 랜덤 값으로 원하는 데이터 십육 진수로 변환을 해줬고요. 두께 역시 마찬가지 랜덤 값으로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되겠죠. 자, 마우스를 클릭하게 되면 실행되는 이벤트 함수, 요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각각의 마우스가 클릭이 됐을 때 어떠한 함수가 동작되라 라는 부분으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전부 다 실행이 될 겁니다. 이벤트 발생을 했을 때 그 XY 좌표를 전달을 받고요. 그래서 XY 좌표를 전달을 해줍니다. End draw rectangle 마찬가지가 되겠죠. 끝날 때는 이제 드래그해서 쭉 끌어다가 손을 놓는 순간, 놓는 순간이 돼요. 처음에 스타트했던 좌표값과 끝나는 부분의 좌표값을 받았을 때는 그때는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rectangle 그림을 그려지게 됩니다. 랜덤한 컬러와 랜덤한 두께. 그래서 그 데이터를 append 추가해 주고요. 마찬가지 다른 부분도 원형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똑같이 그려주게 됩니다. 그래 놓고 나서 가운데 마우스, 자, 가운데 마우스라고 한다면은 버튼 이가 되겠죠. 버튼 이 delete shape, 마찬가지 이번에는 안에 있는 데이터, 팝은 리스트에서 맨 마지막에 데이터를 꺼내옵니다. 꺼내오고 나서 그 데이터를 삭제를 해주면 소멸자가 자동으로 호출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멸자로 인해서 안에 있는 그림들이 삭제가 될 겁니다.
자, 전반적으로 사용하는 변수 세팅이 있고요. 메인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만들어지는 각각의 기능들을 순차적으로 실행을 잘 할 수 있게끔 정해줘야 되겠죠. 윈도우 만들어주고 타이틀 정해주고 캔버스 사이즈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각각의 버튼을 클릭하면은 특정한 함수와 연결되게끔 세팅을 해줍니다. 세팅을 하고 나면은 그 종이를 윈도우 위에다가 올려줘야 되겠죠. 올려놓고 나서 화면을 보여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순서대로 이제는 우리가 각각의 기능들을 클래스 또는 함수로 같이 구현을 시켜서 밑에 메인에서 기능만 추가하면 되는 부분이죠. 이러한 부분으로 그림판을 만들어 봤습니다.